건강과 행운을 함께 부르는 60대 옷차림 4가지. 나이에 따라 옷차림이 기운을 바꿉니다. 단순한 외모가 아니라 몸과 마음의 에너지를 지키는 선택입니다. 짱할매 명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1. 밝은 색 옷. 노랑, 아이보리, 파스텔 톤은 기분을 밝게 하고 재물운과 대인운을 끌어들입니다. 2. 천연 소재 옷. 면, 린넨 등. 피부에 부담이 적고 몸 안의 기운 순환을 도와 몸이 가볍고 편안해집니다. 3. 여유 있는 핏. 너무 꽉 끼는 옷은 기운을 막습니다. 적당히 여유 있는 옷이 건강과 행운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만들어줍니다. 4. 계절에 맞는 옷차림. 몸이 추우면 기가 약해지고 더우면 기운이 새어나갑니다. 기온에 맞춘 옷이야말로 건강을 지키는 기본입니다. 옷차림 하나 바꿨을 뿐인데 기분도 좋아지고 사람도 따뜻하게 다가옵니다. 오늘 복이 들어오는 옷을 입어보세요.